시간에는 문제 유형 4번 문제를 풀어드릴 건데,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지만 타원이 두 개가 들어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어떻게 풀이를 하는지를 천천히 진행을 해볼 거고 잘 따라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시죠. 자, 그러면은 기출문제 이제 4번을 풀어볼 겁니다. 자, 일단 얘는 좀 잘 볼 수 있도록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레이어 설정입니다. 레이어 설정 창으로 들어가셔서 레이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같이 따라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에 대한 컬러도 역시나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 라인 타입까지 총 요거랑 요거, 요 세 개까지는 맞춰주시고 선 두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선 두께는 일부러 두껍게 해서 잘 보일 수 있도록 하는 용도니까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설정, 문자입니다. ST 엔터를 해서 굴림으로 맞춰주시고 적용하신 다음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치수 스타일입니다. D 엔터를 누르고 Modify를 누르시면 일단 텍스트에 노란색과 3.5 폰트로 써주시면 되고, 그리고 꺾여있는 치수들이 있기 때문에 ISO standard로 설정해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설정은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저는 일부러 외형선으로 좀 대표 레이어 설정해서 작업을 하다가 그 다음에 치수로 대표 레이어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형선으로 좀 바꿔주시고, 자, 일단 평면도에 있는 이 반지름 55와 반지름 35를 그려서 이 최대 치수를 우리가 좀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55짜리 원과 그리고 6시 방향인 이 부분에다가 35자 원을 그려주시고 불필요 없는 선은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주어진 치수들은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라인으로 맨 왼쪽 벽과 맨 오른쪽 벽을 끌어다가 바닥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전체 높이가 95mm로 되어 있으니 간격 띄우기 95mm로 위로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95mm를 올려서 역시나 불필요 없는 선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평면도의 맨 밑바닥으로 기역자를 만든 다음 꺾여있는 부분으로 꼭 45도 선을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맨 윗부분에서 끌어다가 교차점으로 내리시고 정면도의 밑바닥과 정면도의 꼭대기를 끌어다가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워서 기본 테두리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주어진 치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꼭대기에서 아래로 35mm를 내려가시면 되고, rotate 기능을 써서 기준을 여기로 잡아다가 카피본을 생성시키고 마이너스 53도로 해서 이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6시 방향에다가 반지름 28짜리를 그리고 트림으로 지워서 이 선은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정면도에 이 30mm라는 선이 있는데 30mm짜리 폭은 이렇게 있지만 얘네들에 대한 박스 형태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부분에 대한 길이는 이 부분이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30을 위로 올리고 바로 이 부분을 끌어다가 내려오면 되는데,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대표 레이어를 치수로 바꿔줄게요. 그래야 따라하기 편하겠죠? 이 부분을 내려와서 불필요 없는 선들을 모두 지워주시고, 자, 이렇게 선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미리 이렇게 세워줄게요. 요 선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원의 4분점도 모서리로 인식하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을 끌어서 내려와서 이렇게 선 정리를 하면 기본 박스 형태로도 주어진 치수도 다 맞춰놓은 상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주어진 치수인 20mm와 30mm 여기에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외형선과 그리고 숨은 선을 어떻게 하면 작업이 되는지를 바로 반지름 28짜리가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일단 바닥에서 20mm 그리고 30mm를 올립니다. 그리고 요 포인트에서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에 그려놓은 빨간색 선은 바로 여기 이 원의 사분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부분이 끌어다가 내려오게 될 것이고요. 여기 부분도 끌어다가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불필요 없는 선들을 정리를 하게 되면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것이고, 또 이 부분은 숨은 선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자, 브레이크 기능을 써서 이렇게 늘려주시고 얘네들은 숨은 선으로 바꾸시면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30mm로 넘어가서 이거에 대한 각도 길이값, 각도값도 길이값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0mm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의 각도도 얘랑 똑같이 55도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평행한 선의 사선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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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같다는 거죠. 즉, 평행한 선은 사선이야. 55도, 55도. 결국 rotate 기능을 써서 여기다가 55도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각도로 미리 보여주자면 55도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 다시 한번 rotate를 써서 얘를 마이너스 130으로 돌려서 이렇게 선을 정리하면 각도가 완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더 이상의 주어진 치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작업을 해볼게요. 일단 여기 우측면도 여기에 숨은선과 외형선이 있죠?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 겁니다. 일단 얘에 대한 높이는 얘가 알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숨은선과 외형선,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하나하나 끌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을 끌어다가 오고, 그럼 높이값 나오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이 부분, 그리고 여기 6시 방향, 한번 따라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교차점에서 아래로, 이쪽 교차점으로도 아래로 내려오면 얘처럼 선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끌어서 오고 여기서도 끌어서 와서 교차점으로 내려가고 또 교차점으로 내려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준을 잡고 좀 선정리를 해주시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숨은 선이니까 잘 챙겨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숨은 선은 평면도의 바로 이 모서리입니다. 그리고 요 선은 평면도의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이 두 가닥을 끌어서 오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에 있는 숨은 선, 그리고 여기 꼭대기 여기 부분에다가 내려가서 외형선. 그럼 불필요 없는 선들 지우면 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느 순간에 우측면도의 기본 테두리가 전부 다 만들어지게 된 거고요. 이번에는 이쪽 정면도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타원을 먼저 하는 게 좀 좋겠죠? 요거랑 요거 두 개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똑같이 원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수평으로 하나, 둘, 셋. 수직으로 하나, 둘, 셋. 그럼 45도 선의 교차점으로 하나, 둘, 셋. 먼저 이 각도를 신경 씁니다. 얘가 안 만나기 때문에 늘려주시면 되겠죠? 하나, 둘. 그리고 수평으로 하나, 둘, 셋. 그럼 정면도에 하나, 둘, 타원을 채워주면 되는 거고요. 자, 일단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지워주시고요. 자, 이게 제대로 된 내용이고요. 이번엔 커다란 이 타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둘, 셋. 이번엔 요 선이 얘를 안 만나니 연장하면 됩니다. 연장해 주시고 수평으로 하나, 둘, 셋. 그럼 정면도의 타원을 역시나 채우게 되면, 자, 채웠죠? 그리고 전부 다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정면도에 신기하게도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도 지금 보면은 숨은 선으로 돼 있죠? 그래서 브레이크를 이렇게 양쪽 다 브레이크로 이렇게 끊어주시고 트림으로 지우고 지우고 늘리고 늘리고, 그래서 얘는 숨은 선으로 바꾸시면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선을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요 선과 요 선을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요 선은요, 바로 얘 때문에 나온 선이고요. 그리고 요 선은 바로 이 부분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높이는 바로 우측면도의 얘 때문에 생긴 겁니다. 하나하나 끌어볼게요. 첫 번째 얘, 두 번째 얘, 이 두 개를 끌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측면도에 이 부분을 끌어다가 와서 얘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럼 불필요 없는 선을 지우고 트림으로 지우면 이렇게 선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각형은 여기 높이 여기, 그 다음에 요 부분에 대한 폭은 바로 얘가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쪽 부분 내려오고 이쪽 부분이 내려오고 우측면도에 이쪽 부분이 가고 이쪽 부분이 가지고 오는데 fillet 0, fillet 0, fillet 0, fillet 0. 그럼 되게 간단하게 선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평면도에 하나가 놓쳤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바로 이 모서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끌어다가 교차점으로 왼쪽, 불필요 없는 선 지우면 이렇게 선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중심선 할게요. 중심선 대표 레이어 설정하고 일단 길게 뽑아주고 여기 4분점, 4분점, 여기 끝에 이렇게. 자, 길이 조정 기능 써서 대략 3mm 정도 이렇게 늘려줍니다. 자, 이 부분은 좀 떨어뜨려야 돼요. 잘 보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이렇게 좀 떨어뜨려 주시고 LTS를 조정해서 좀 섬세하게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게 뽑는데 한쪽은 늘려주고 이쪽은 줄여주고, 여기도 이렇게 나오는데 한쪽은 늘려주고 한쪽은 줄여주고. 자, 여기서도 우측면도는 요 선을 끌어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일단은 지워주시고, 여기도 늘려주고 여기도 내려주고. 자, 그 다음에는 45도 선은 지우시고 치수 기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치수 기입은 치수 레이어로 바꾸시고 선형 치수 35, 각도 치수 53도, R값 35, R값 55, R값 28, 그리고 옆에 높이 95, 여기는 30, 그리고 여기는 20, 여기는 30, 여기도 30, 여기도 80. 자, 그리고 55도, 130도. 자, 다 되셨으면은 꼭 필히 배치까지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배치에 대한 URL은 아래 링크 통에 있습니다. 자, 꼭 진행해 주세요. 그래야 실격을 방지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었는데 타원을 그리는 방법이 조금 어려울 뿐이지 나머지는 하나하나 잘 끌어서 그리고 중심선도 잘 끊어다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문제 유형 5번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고생하셨고 우측 하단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